그래서 이렇게 환자가 CPR 상황이 오면 이제 의사는 이제 올라가서 다른 얘기 없이 바로 그냥 기관삽관 준비를 하고 있으면 이제 라인을 잡을 준비를 하면서 두 번째 간호사나 응급구조사는 올라가서 compression을 하고, 세 번째 간호사는 기록을 하고, 네 번째 간호사는 defibrillator랑 이런 재발을 준비하고.
이곳의 시계는 빨리 돌아간다. 1분 1초가 곧 생명인 공간. 여기는 응급실이다.
네, 뭐 정신 하나도 없죠. 어떤 상황이 벌어졌는지 조금 이해가 되세요? 워낙 많은 얘기들이 지나가가지고 일단 gunshot wound라 그래서 이제 다발성 총상 환자가 이제 보호자도 없이 그냥 병원 앞에 내동쟁이 쳐졌고, 그 환자 본다고 이제 의료진들이 다 뛰어 들어갔잖아요. 바로 vital 먼저 잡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일단 기도 확보하고, 그다음에 이제 목 고정하고, 그다음에 상처를 살펴보죠. 상처를 살펴보면서 이제 물어보잖아요. 제가 이 영상 꼽은 이유는 그 멘트 때문에 골랐는데요. 똑똑한 간호사들이 곁에 있으면 문제 없어. 그러니까 이렇게 중한 환자를 보는 과정에서도 의사 혼자서 잘나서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어요. 손발이 잘 맞는 응급실 간호사들이 같이 협업이 돼야 환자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 환자를 돌려보고 등 쪽에 있는 큰 총상 상처를 확인하게 되죠. 그래서 안정시키기 위해서 피 짜주고 하는 과정에서 이제 arrest가 나죠. 교육하는 학생들한테 물어보죠. Open cardiac massage라고 하는데 심장 열어서 CPR 해야 되는 경우는 어느 경우냐. 이제 늑간 열어서 open cardiac massage를 하죠. 실제로 뭐 우리나라에서는 총 맞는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open cardiac massage를 할 일은 사실은 거의 없어요. 폐 안쪽으로 열고 들어가서 심낭 확인하고 심낭에 뭐 피찬 거 없는 거 확인하니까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대동맥을 <clears throat> 겸자로 잡아서 이제 머리로 가는 혈압만 올리고 밑으로는 포기하고, 그러나서 혈압을 안정시켜서 수술방을 올리는 거. 이 영상에서 이제 뭐 의학적인 거를 이제 보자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환자 한 명을 살리기 위해서 수많은 의료진이 투입이 되는데 의사들만 모여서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다. 예, 간호사가 능력이 있고 그다음 할 줄 아는 게 있고 당황하지 않고 협업이 돼야 환자를 바로 살릴 수 있다라는 얘기를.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간호사의 경험과 능력이 워낙에 중요해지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환자가 CPR 상황이 오면 이제 의사는 이제 올라가서 다른 얘기 없이 바로 그냥 기관삽관 준비를 하고 있으면 이제 라인을 잡을 준비를 하면서 두 번째 간호사나 응급구조사는 올라가서 compression을 하고, 세 번째 간호사는 기록을 하고, 네 번째 간호사는 defibrillator랑 이런 재발을 준비하고, 이런 어떤 의료인으로서의 전문가다움과 그다음에 그런 능력 중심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 아, 참 멋있는 직업이라는 생각이 들죠. 어떠세요? 이 간호사라는 직업을 선택할 때 있어서 그런 생각이 있으셨을 거 아니에요. 사람을 살리는 숭고한. 또 한 가지 제가 참 장점으로 생각하는 거는 직업으로서 그냥 돈을 버는 것만으로서가 아니라 이 일을 하는 것 자체가 사회에서 봉사의 의미를 충분히 가지고 있고, 그런 의미에서 충분히 존경받을 만하다는 자신감을 가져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제 현실, 그리고 특히 우리나라에서의 현실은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국민들, 시민들이 보는 이제 의료인에 대한 시선은 그렇게 좀 따뜻하진 않은 것 같아요. 성형외과에서 대리수술을 해서 문제가 됐던 의료인으로서 윤리를 저버린 거라고 할 수 있죠. 대표 원장님, 인기가 있는 대표 원장님이 상담만 하고 마취하고 들어가면 은근슬쩍 다른 의사가 들어와서 수술을 하기도 하고, 이런 모습은 정말 의료인으로서의 그런 자존감을 완전히 버리는 이런 모습은 정말 지탄받아 마땅하고, 또 다른 이제 사회 우리에 대한 시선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국종 교수님이 최근에 열변을 토하셨죠. 국정감사에서 무전기 하나 지원이 안 되는 현실을 이제 개탄하면서 하신 말씀이 있었는데, 그거
인터컴 또 안 돼, 이거. 이렇게 무전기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는데 뭘 해요? 무전기하고 이런 거 좀 지원해달라고 한 지가 지금 8년이 지났어요. 이건 진정성의 문제인 것 같아요.
이국종 참고인님 나오셨습니까? 네, 보충 시간을 감사합니다.
저희는 현장에서 무전도 안 됩니다. 메신저를 쓴다고요, 메시지를. 소리를 발칵 질러가면서 간신히 커뮤니케이션 하든가 정부에서 저걸 요청을 드린 지가 8년 정도가 더 가슴이 아픈 건 금방 지원해 줄 수 있다고 그러고 금방 한다 그러는데 중간선에서 다 막힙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이 1992년에도 똑같았고요. 한 발짝도 못 나갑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선서하신 방식을 말씀드리면.
여수에서 한 해경 승무원이 훈련 도중에 허벅지가 절단되는 중증 외상을 입었었습니다. 닥터 헬기는 인계점이 아니라고 이제 이륙도 하지 않았고요. 차로 이송하다가 사망한 그런 사건이 벌어집니다.
동영상 재생해도 되겠습니까?
네, 동영상.
지금 그래서 저희 보시면 주택가 한복판에서 사고가 크게 발생했고 환자가 죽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연출이 아니고 우리나라처럼 훈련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 상황입니다. 여기 보시면 주택가 한복판에 내려앉기 위해서 선회를 하다가 활공 공간하고 최소한의 착륙 공간만 확보되면 착륙한 걸 보실 수 있는데, 제가 런던에서 비행하고 그럴 때 임계점이라고 하는 그런 개념 자체가 없었습니다. 거기에만 착륙을 할 수 있다는 법은 전 세계 어디에도 없다는 겁니다. 헬기가 민원에 신경 쓰지 않고 주택 한복판에 위치한 병원으로 바로 랜딩할 수 있어야 이게 뭐 대단한, 이게 무슨 우주에 있는 어디 외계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 옆에 있는 나라 일본에서도 하고 있는 가장 통상적인 방법이 되었고.
그리고 제가 현장에서 받아들이는 건 이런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 민원이 헬기장을 아예 없애버리든가 헬기장을 이전하든가 아니면 소리가 안 나게 방음벽을 설치하라 그랬는데 이렇게 한 나라는 전 세계 어디에도 없다는 거나. 영국에서는 저는 런던에서 직장 생활을 했었습니다. 럭비가 굉장히 또 인기입니다. 근데 바로 럭비 필드 근처에서 환자가 발생하니까 중간에 럭비 경기를 끊었습니다. 지금 관중들이 환호하는 게 보이십니까? 의료진들이 환자를 구해서 저희 보이면 다 박수치고 있습니다. 저희는 관공서 잔디밭에 내려앉아도 같은 공무원들끼리 굉장히 안 좋은 소리를 합니다. 저희는 현장에서 무전도 안 됩니다. 메신저를 쓴다고요, 메시지를. 그러니까 무전기가 안 되니까 소리를 발칵 질러가면서 간신히 커뮤니케이션 하든가. 무전기하고 이런 거 좀 지원해달라고 한 지가 지금 8년이 지났어요. 이거 안 된다, 하필 안 되는 거야!
사회의 시민의식과 이런 것들과 지금 엄청나게 싸우고 계시죠. 근데 당장 우리 그 주위를 봐도 꼭 헬기 소음이 아니라 119 구급대원들 앰뷸런스 사이렌 소리도 이 도심 들어오면서 막 끄고 그래요. 왜 그러냐고 빨리 가야 된다고 그러면 아, 민원 들어와가지고 나중에 골치 아파져서 이거 도저히 켜고 못 들어간다고 그러는 얘기를 직접 하거든요. 글쎄요, 그 시민의식의 차이는 분명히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가 지금 포스트 시즌 야구 경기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SK랑 지금 넥센이랑 하고 있는데 그 경기를 하다 말고 그 근처에서 그 경기 중에 사고가 난 게 아닙니다. 지금 여기서도 럭비 경기 중에 얘기가 나왔지만 럭비 경기장에서 뭔가 사고가 난 게 아니고 그 근처에서 사고나 뭐 이렇게 났는데 환자가 발생했는데 그 환자를 태우기 위한 인계점, 그 앰뷸런스와 그 다음에 그 헬기와의 연결점을 럭비장으로 잡은 거예요. 그래서 하고 있던 럭비 경기를 중단하고 환자를 실은 겁니다. 그리고 그거를 보면서 자신 경기를 못 보고 이런 상황이 벌어짐에도 불구하고 이제 응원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나라 야구 경기 하다 말고 멈춰놓고 환자 실으면 어떻게 될까 고민을 해봤는데, 물론 이제 언론으로 보일 때는 다들 잘했습니다, 저렇게 해야죠 하겠지만 당장 그 안에 있는 사람이 되면 이제 또 님비라고 할 수 있죠. 님비. 나한테서는 싫고 남한테서는 괜찮고 이런 거. 그게 좀 안타까운 모습이고요. 그게 실제로 이제 현장에서는 많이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아, 사회가 우리한테 이제 바라는 모습이 이렇게 온화한 모습은 아니구나. 조금 더 우리의 이미지를 개선하기 위해서 좀 노력은 할 필요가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 노력을 위해서 저도 이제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활동도 많이 하고 있고 이런 거고요. 여러분들한테도 그런 노력의 어떤 책임과 의무가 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각자 있는 곳에서 하면 되겠죠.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환자한테 전문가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현실의 모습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을 얘기를 드렸고요.
아무리 뭐 숭고한 직업으로서 이 선택을 했고, 하지만 현실이 이렇게 조금 암울한 부분이 있다면 개인으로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는가. 나는 간호사 사람입니다 해서 20년간 그 대학병원 그리고 중환자실에서 근무를 하셨던 김연아 그 선생님께서 이 표현 중에 그런 게 있더라고요. 간호사, 특히 중환자실 간호사는 생명을 놓고 이제 저승사자 앞에 있는 사람을 가서 끌고 내려오는 그런 직업이라고. 중환자실에서 어떻게 처치하냐, 간호사 한 명이 어떻게 처치하냐에 따라서 그 환자의 그 생과 사가 왔다 갔다 하는 일이 수시로 벌어지죠. 수시로. 응급실도 마찬가지고 수실도 마찬가지지만.